오늘은 매를 풍수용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매를 사용할까요? 매의 활동성이라든지 이러한 것 등을 보고 거기에 의미 부여를 해서 상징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의 모습을 보시면은 상당히 험상궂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벽사, 삿된 것을 없애는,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또는 살기, 주변의 형기로 인한 살기를 풀어주는 역할도 한다라고 해서 이 매를 집안에 설치하기도 합니다. 이 매는 흉수에 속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집안에 설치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주변 환경이 좋지 않을 경우 매를 설치해서 어, 살풀이 용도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것을 설치할 때 집안에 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침대나 또는 주방이라든지 이러한 곳을 매 머리가 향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반드시 매 머리는 밖을 향하도록 해야 되고 밖에 있는 형살이 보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형살에 있는 곳을 향해서 머리를 그쪽을 향하도록 보게 놓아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는 박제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 나무로 깎아서 만들거나 청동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중에서는 청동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의 풍수용품 시장에는 이러한 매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사용법을 몰라서인지 판매가 되는 것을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매의 상징성, 의미 부여는 또 어떤 뜻이 있느냐? 대전갱도의 뜻으로 차용해서 사용하고 있다. 대전갱도라고 하는 것은 어, 크게 에, 뜻을 펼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매가 하늘을 나는 동작이나 활동성 이런 것 등을 보고 의미 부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오공살을 방지해 준다. 오공살은 진해와 같은 형상을 말합니다. 이 전선줄이 얽혀있는 형상이 창문이나 문에서 보인다면 또 가까이 있다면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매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오공살의 안 좋은 효과를 방지할 목적으로 매를 사용하기도 한다. 또 하늘을 높이 나는 새처럼 높이 사업운이 좋아진다고 보는 거죠. 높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업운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의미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매를 설치는 하고 있으나 아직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다. 또 의미 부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몰라서일 수도 있습니다. 또 주의사항 하나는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로 주의사항 몇 가지를 언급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매는 높은 곳에 설치하면 안 된다. 가급적이면 낮은 쪽에 설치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어두운 곳에 설치하면 안 된다. 건강에 해를 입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담벼락 벽면에 매달아 두는 것도 좋지 않다. 특히 집안 거실에 매달아 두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흉상입니다. 흉상. 그리고 사업운이 좋아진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업운을 추락시키는 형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설치하지 않는 것이 좋다. 또 하나는 이제 화장실에 매달면 안 되는데요. 화장실은 오에, 이제 더러울 오자, 더러울 예자를 써서 오애가 발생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매는 화장실의 벽면에 매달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앞으로의 사업의 발전성에 해를 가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아, 매를 설치했는데 그 옆에다가 청룡이라든지 용을 설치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를 함께 설치할 때 불리한 효과를 초래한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매는 용의 공격을 받기 때문에 매의 작용력을 후퇴시킵니다. 오히려 풍수의 운기를 좋게 할 수가 없고, 가족이 사업을 하고 있다면 사업의 비전, 전도도 추락하는 쪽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 이러한 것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뭔가를 같이 설치할 때는 거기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의 상징성이 충돌하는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같은 벽면에 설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그 매 상징성이 있다는 것을 좀 이해를 하시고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설치하지 않는 것이 좋다. 특히 집안에 두는 거, 침대에 두는 거, 이건 피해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집 밖에서 형살이 주변에 있을 경우에 설치를 하고, 형살이 아예 없다면 설치하지 않는 것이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